구약성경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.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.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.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. 아멘. 천지와 그 만물을 다 이루신 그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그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그 만드신 모든 것들과 함께 그 창조에 맞춰진 모든 것들과 함께 이 모든 피조물들과 함께 안식하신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그 안식이 완성되어지고 안식이 마쳐지는 그 하나의 모습을 바라보시기 전에, 그 안식의 자리를 만들어내시기 전에 분명히 땅에 창조되어져 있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피조세계를 바라보시면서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것의 그 이상적인 상태, 거기에 어떤 점도 흠도 티도 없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창조하신 그 이상적인 상태 아래에서 모든 만물들이 그 하나님의 형상과 그 하나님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창조 세계의 동역자 삼으시고 그 속에서 배필 삼으신 사람이 혼자 있는 것, 홀로 있는 그 모습이 결코 좋지 않다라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그 모습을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돕는 배필을 만들어 놓으시면서 그 사람의 동역자를 만들어 놓으시면서 서로 간에 바라보는 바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어져 있는 자신을 돕고 자신이 도와야 하는 그 배필, 그 함께 있는 동역자의 그 자리를 바라보시며 하나님은 심히 좋으셨다라고 하나님의 모습을, 그 하나님의 모양을, 그 하나님의 형상을, 그 하나님과 함께 되어지는 그 일을 너희들이 내가 너희 곁에 둔 자들과 함께 둔 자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렇게 경작하며 그렇게 지키며 그렇게 해산의 모습으로 이 창조의 동산을 지키라고, 이 창조의 동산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의 모습이 되라고 하셨단 말입니다. 그 복의 모습으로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번성의 복의 모습으로 말미암아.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성장을 생각하고 우리 스스로의 높음을 생각하고 우리 스스로의 대단함을, 우리 스스로의 뛰어남을, 우리 스스로가 그 하나님의 경지를 내가 지려 밟고 올라서도 될 만큼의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대적하는, 그게 바로 그 태초의 동산 아래에서 창조되어졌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들의 모습이 되어져야 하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자로서 그 인간들에게 그 하나님이 온전히 들어가 계신 그 창조의 그 상태가 깨어져 버리는, 무너져 버리는, 부서져 버리는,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버리는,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그 죽음의 모습으로 들어가 버리는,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토부 메오드의 심히 좋았더라의 그 하나님의 창조의 이상적인 상태를 깨트려 버리는, 바로 그 인간의 성장하겠다라고 하는, 그 인간 스스로가 번성하겠다라고 하는, 그것이 인간의 복이라고 하는 그 자리를 추구하는 그 모습, 그것이 이 땅에 십자가가 섰음에도 불구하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다시금 우리에게 그 태초의 동산에서 맺었던 그 언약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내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위에서 아래로 찍으셨건만, 우리는 지금도 그것을 부정하고 지금도 우리가 그 십자가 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못 박힌 그 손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, 우리의 모든 자들이 쥐어지기를, 그 손에 내 손이 포개어 쥐어지기를 거부하는 그런 삶을, 그 하나의 못에 내 손이 함께 예수와 더불어서 그 십자가의 못 박힘을 거부하는 그런 삶을, 그것이 나의 번성으로, 나의 성장으로, 내가 그렇게 죽지 않고 내가 내 숨으로, 내가 내 능력으로, 나의 부자 되는 그 모습으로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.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내 힘으로 나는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어요 라는 그 삶의 그 성장의 모습으로, 그 번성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려고 하는, 우리 스스로 그 신앙의 자리를 대형의 모습으로, 메가처치의 모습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는, 100명을 1000명으로, 1000명을 10,000명으로 그렇게 만들어내고 만들어내고 그렇게 생산해내려고 하는, 공장에서 제품을 찍어내듯이 그렇게 똑같이 성형되어진 그 따위 모습으로 그 성장에 잠식되어져 있는 하나님 앞에 그 바벨탑을 쌓았던 자들의 모습과 다를 바 없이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그 물의 심판 아래에서 다 사라지게 만들었던, 사람의 딸들을 사랑했던 그 하나님의 아들들의 그 타락되어져 있는 그 모습과 다를 바 없이 지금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그 성장의 날개 아래 계속해서 찍어내고 있는 우리의 현실이란 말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너에게 허락하여 내가 너에게 그 마음껏 먹으라고 한 그 속에 들어져 있는, 내가 너에게 반드시 먹으라고 한 내가 주는 양식, 내가 허락한 양식만 먹어라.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것, 그것은 절대 먹지 마라. 반드시 죽는다. 반드시 먹으라고 한 것을 먹어라. 반드시 죽는다고 말한 것을 너희들이 먹지 마라. 이것이 너희와 내가 맺었던 바로 그 언약의 모습이라고.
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자기 호흡으로, 그 하나님이 쉬시는 그 호흡에 바로 그 말씀의 자리로 우리에게 주셨단 말입니다. 인간들에게 주셨단 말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과 그 호흡이, 그 말씀이 있는 그 안식의 자리를 우리가 똑바로 지키고 있느냐? 우리가 정말 그 자리를, 그 에클레시아의 모습을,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는 자들의 모습으로 정말 우리가 거기에 굳건히 세워져 있느냐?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으로, 그리고 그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 말미암아 만들어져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, 이 에클레시아의 공동체는 바로 가족이란 말입니다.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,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서 먹고 마시는 자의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바로 그 가족, 그리고 그 먹고 마시는 그 양식, 그 하나의 양식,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양식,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, 바로 그 호흡을 양식으로 삼고 있는 그 안식 속에 들어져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, 그러하기에 그 양식을, 그 예수라는 양식을, 그 예수라는 피와 살을 동일하게 함께 먹고 마시는 그 하나의 양식으로 살고 있는 그 식구, 이것이 창조의 원형이고 본래의 인간이란 말입니다. 이것을 회복시키시는, 보이지 않으셨던 바로 그 모습을, 그 형상의 모습을 그 아들에게 드러내시고, 그 아들을 그 십자가 아래에서 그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신, 우리에게 드러내신, 그래서 그 살과 피를 먹을 수밖에 없는, 그래서 그 창조의 원형의 본래의 인간됨의 모습으로 회복시키신 우리는 그 가족이요 그 식구란 말입니다. 내 곁에 있는 그 성도의 모습으로 함께 신앙의 공동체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, 우리 지체의 모습, 예, 우리가 혈연으로 그 가족의 개념 아래에서, 그의 같은 족보 아래에서 우리가 이 땅에 육신에 매여져 있는 이 모습은 분명히 하나의 울타리 안에서 나고 자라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그 예수라는, 그 예수의 피와 살을 함께 먹는 공동체 안에서 이 교회라는, 그래서 예수와 함께 하나의 지체의 모습으로 이루어져 가는, 하나로 하나로 그렇게 예수와 함께 이루어져 나가는 이 교회 공동체 아래서는 우리가 무엇을요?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함께 살이 찌는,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함께 피가 도는 그 가족이요 그 식구란 말입니다. 예수 아니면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. 예수 아니면 우리는 이 공동체가 성립될 수도, 만들어낼 수도, 그리고 불러내어질 수도 없단 말입니다.
예수 때문에 우리는 가족이요, 우리는 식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되어져야만 하는 겁니다. 그 하나의 양식을 먹고 마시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이제 다시 회복되어진 그 하나님 앞에서 화목되어져 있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이 흐르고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에클레시아의 바로 그 모습, 이 창조의 원형을 우리가 있어야 될 그 성도라고 하는 바로 그 거룩함을 가지고 있는 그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셨던 그 본래 창조되었던 그 인간의 모습, 심히 좋았더라의 그 마침표가 지켜질 수 있게끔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과 모양을 그 돕는 자로 그 곁에서 함께 계셨던 그 동역자의 모습으로 함께 계셨던 바로 그 모습이 회복되어져 있는 이 공간, 그러하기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 교회 공동체를, 그 그리스도의 그 몸된 교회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랑하심의 모습이 우리가 그 십자가 아래 바로 섰을 때 이 땅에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, 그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제물 되셨던 바로 그 모습이 이 땅에 퍼져나가게 된단 말입니다. 그 사랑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랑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을 반드시 전하시란 말입니다. 왜요? 로마서 3장 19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. 여기서 심판은 정죄라는 말과도 같은 말입니다. 율법 아래에 있으면 그 심판 아래에 있는 거라고요. 율법 아래에 우리가 그 신앙의 모습을 지금도 지키겠다라고, 내가 하고 있다라고, 내가 지켜낸다라고 하면 바로 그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거라고요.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. 율법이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닙니다. 율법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우리는 그 율법 아래 정죄당하고 그 심판당하는 자의 모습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, 절대 우리는 율법을 지켜낼 수가 없는 자들이란 말입니다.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. 우리는 그 율법 아래에서 이거 아는 겁니다. 이걸 알아가는 겁니다. 이 율법 아래에서 내가 이 율법의 모습으로 내가 나아갔을 때, 이 율법의 모습이 또한 나에게 다가왔을 때 나는 죄밖에는 드러날 게 없구나. 나는 이 죄성을 온전히 가진 자로서 그 죄밖에는 말할 수 있는 게 없구나. 율법의 행위를 그 율법의 모습으로 내가 지키고 있는, 내가 내 신앙 아래에서 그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지켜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는 그 의롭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.
그 십자가가 내게 비춰질 때, 그 십자가가 내 모습 앞에 드러날 때 나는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구나. 내 죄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. 우리는 이걸 아는 거란 말입니다. 그 율법으로 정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내 앞에 섰을 때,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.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앞에 섰을 때 내가 그 죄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내 그 죄의 있음의 모습을 내가 아는 것으로 이제 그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할 자가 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. 이제 내가 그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한 의가 나타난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나의 그 하나밖에 없는 그 의가 나타난, 내가 그 십일조가 되어질 수밖에 없게끔 나타나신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아내시는 바로 그 십일조의 모습, 그 십일조가 우리에게 그대로 나타나셨다라고요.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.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. 우리 성도들에게 이렇게 위안이 되어지시는 말씀이 어딨냐 말입니다. 우리 성도들이 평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내시는 말씀이 또한 어디 있느냐 말입니다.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. 바로 그 하나님의 일을, 그 하나님이 하고 계신 그 일, 하나님께서 태초에 동산 아래에서 언약하셨던 그 모든 그 미쁘신 바로 그 일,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주인 되어져 있는 자의 모습으로 지금도 오늘도 이때까지 나를 도우시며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하시는 그 일의 모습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는 바로 그 믿음, 나를 구원해 내시기 위하여서, 나의 구원을 이루어 내시기 위하여서 그 율법 아래 지켜지는 안식의 모습, 그 율법 아래에서 드러낸다고 하는, 인간들이 지켜낸다고 하는 그 안식일의 그 율법의 모습이 아니라 그 안식일에 정말 그 생명을 살려내시는, 그 생명을 향해서 나오시는 그 생명이 온전히 보존되어지게끔 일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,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그 일, 우리는 그걸 믿는단 말입니다.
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, 하나님의 그 차별이 없는 그 사랑과 그 은혜 아래 무엇을요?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는, 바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파괴되어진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입히신 바로 그 하나님의 거룩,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하는, 내 것이기에 너희는 거룩해야 되는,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의 모습으로 거룩하게 되어져야 하는 그 아래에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이르지 못하는 그 죄로 말미암아 그 죄가 범해져 있는 모든 사람, 어떠한 한 사람도 구분함 없이 모든 사람이 그 죄가 범해져 있는 바로 그 자리 그 상태, 하나님은 무엇을요? 차별이 없는 것의 모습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의 모습 아래에서 드러내셨다라고요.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 우리는 예수 안에서 그렇게 값없이 받았다라고요. 하나님이 그 아들의 피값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스스로의 죽음을 선택하신, 이 땅의 생명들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바로 그들의 치루어내신 그 값어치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저 내 손 내밀어서 그 손에서 무엇을요? 영수증을 건네받았을 뿐이란 말입니다. 내가 한 일은, 우리가 한 일은 그 주시는 영수증 받아가는 일밖에는, 그리고 그 받아서 그 영수증 간직하고 있는 것, 우리의 일은 그거란 말입니다. 그 값없이 우리는 이렇게 의롭다 하심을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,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 속량을, 우리는 그 속죄의 모습으로 무엇을요? 하나님께서 받으시는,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의 모습으로 그 아들 예수의 모습으로 만들어내시는 그 속량의 모습을 우리는 되었다라고요. 우리의 그 속죄제가 예수로 말미암아 다 지불되었단 말입니다. 생명의 속전이 그렇게 다 지불되었단 말입니다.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하는, 내가 지불하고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여기에는 들어갈 수가 없단 말입니다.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, 이 구문은 그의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의 모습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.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.
하나님의 참고 참고 또 참아내심이란 말입니다. 인간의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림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음과 참음과 그 참음의 모습 아래에서 이 인간의 죄를, 그 인간의 본성 속에 들어있는 그 율법 앞에서 폭로되어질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죄를 하나님은 간과하심으로 잊어버리시고 두 번 다시 언급하시지 않으시고 거기에서 끄집어내시지 않는 그 언약의 궤 아래에서 그 속죄제 그 뚜껑 아래에 덮여져 있는 그 인간의 끌어모으고 끌어모으고 또 끌어모은 그 죄의 모습을 그 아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그 피로써 그 화목제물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그 십자가로 짓눌러 버리셨던 그 십자가 아래에서 모든 것이 덮여지게끔 그 피를 뿌려버리신 그 화목제물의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희생 아래에서 하나님은 다 덮어버리셨다고요. 잊어버리셨다고요. 두 번 다시 꺼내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이 그 위에 시온자의 모습으로 앉아 계신단 말입니다. 그 보좌의 자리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밀쳐낼 수 없는 겁니다. 밀쳐내어서도 안 된단 말입니다. 그 자리가 심판이라고요. 그 자리가 죽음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, 우리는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믿는 자의 모습으로 우리의 구원의 자락에, 우리 구원의 모습에 우리는 그렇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란 말입니다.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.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는, 길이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계속해서 참아내시면서 그 지은 죄의 모습을 잊어버리시는, 그 지은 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시는, 들추어내지 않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의 그 모습, 그 의로우심을 그렇게 하나님이 드러내실 때에 그 자기 자신의 그 의로우심을, 그한 또한 그 자기 자신의 의로우심의 모습 아래에서 무엇을요? 그 예수 믿는 자의 모습으로 그 모든 것을 덧입혀버리시는, 그 예수 믿는 자조차도 의롭다는 모습으로 그 전혀 의로울 수 없는 죄밖에 없는 자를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 그 피로 덮어버리셨다는 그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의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라고 되는 거란 말입니다. 내가 의인이 아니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겁니다. 그 의인의 모습을 히브리서에서 말했다고 해서 그 인간들이, 그 롯이, 그 솔로몬이 의인의 모습이 아니라고요. 그들이 자체가 의인이 아니란 말입니다. 그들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피로써 덮어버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의인이 되어져 있는, 그 의인 되어져 있는 우리 성도의 모습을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.
하나님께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신 그 모습으로 우리가 의롭다라고 되는 거란 말입니다. 내가 의로워진 게 아니라, 내가 믿는다고 해서 의로워진 게 아니라 그걸 믿을 수밖에 없게끔, 믿어낼 수 있게끔, 믿어야 하게끔 하나님께서 그 의로우심을 드러내신 그 아들을 죽이신 그 피 흘림의 십자가 아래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의의 모습으로 나타내고 드러내셨다. 그 하나님께서 이 안식의 모습 자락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바로 그 모습, 그 자신의 백성의 생명을 살려내시는 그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하는 것의 모습으로 스스로 그 의로움을 드러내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일, 하나님 스스로 영광을 받아내시기 위해서 창조하신 이 땅의 모습 아래에서, 이 땅의 피조물 아래에서, 이 땅의 이 인간들 그 형상과 모양 아래에서 이들을 구원해내시는, 그 죄로부터 구원해내시는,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재하셔 스스로 영광을 치러내시는 영광의 모습을 여호와 이레 하셨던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는 그 의롭다 하심을 뒤집어 쌓여져 있는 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그저 나아가는 거라고요. 그 영수증이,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영수증이 온전히 우리의 포장지가 되어져서 나에게 감싸져 있는, 그래서 그 속에 들어져 있는 그 내용물이 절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에게 온전히 드러나져 있는, 우리는 그런 선물 받은 자요. 우리는 그런 선물이 되어져 있는 성도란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의 모습, 이 안식의 자락이 파괴되어져서는 안 된다고요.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신 그 모습으로, 회복하신 그 모습으로, 회복하게 만들어 놓으신, 화목되어지게 만들어 놓으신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안식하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. 그게 우리의 길이요, 우리의 자리요. 하나님께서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던 그 에클레시아의 모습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그 반석 위에 세우는 그 반석의 모습으로 세워진 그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그 거룩의 그 안식의 자리를 잊지 마시고, 나를 의롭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절대 내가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지지 않는, 내 스스로는 회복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바로 그 삶을, 나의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그 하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았다라는 것을, 성도는 그렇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안식의 모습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